이천십칠 년 삼월 출시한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일명 젤다 야숨은 역사상 최고의 게임 중 하나로 평가받았습니다. 이런 명작 게임들은 게임사들에게 하나의 본보기가 되면서 개발에 있어 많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 중 하나가 중국 게임사 미호요가 만든 원신도 속해 있었죠. 미호요의 류웨이 대표는 젤다는 존중과 숭배의 대상이라며 원신 개발 초기 많은 영감을 준 작품이라고 직접 밝히기도 했습니다. 젤다의 원작 팬분들에게는 그리 반가운 게임은 아닐 겁니다. 하지만 출시 전 짱숨이라는 비난과 backdoor 논란이 있었음에도 출시 이 주일 만에 누적 매출 천백오십억 원을 돌파, 게임성으로 논란을 딛고 상업적으로는 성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원신에 이어 또 하나의 젤다를 꿈꾸는 게임이 있더군요. 바로 유비소프트의 이모탈 피닉스 라이징인데요. 이쓰리 이천십구에서 갓 앤 몬스터즈로 첫 선을 보였지만 상표권 분쟁으로 이모탈 피닉스 라이징으로 타이틀을 변경하였습니다. 이 갓 앤 몬스터즈가 더 간단하고 보기 좋았는데 이 타이틀 변경은 좀 아쉽네요. 처음 트레일러 공개 이후 카툰풍 그래픽과 디자인, 그리고 오픈 월드 등 많은 부분이 젤다 야숨과 닮아있어 표절 논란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외국에서는 유비소프트의 명작 게임 어쌔신 크리드를 합쳐 어쌔신크리드 브레스 더 와일드라고 별명이 붙었고, 국내에서는 유비소프트와 야숨을 합쳐 유숨이라는 별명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타이틀 변경 전 유출된 게임 플레이 영상을 보면 그래픽은 물론 자연 배경과 디자인, 등반과 스태미나 표시, 전투 장면 등 젤다 야숨과 굉장히 흡사하더군요. 그것을 의식해서인지 모르지만 당초 이천이십 년 이월 출시 예정이었던 이 게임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일로 출시가 연기되었고, 최근 타이틀 변경 후 공개한 트레일러는 처음 공개했을 때보다 많은 부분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주인공도 남자에서 여자로 변경이 되었고 아이 같은 이미지가 좀 더 성숙해져 버렸습니다. 그래픽도 많은 변화를 줬는데요. 카툰풍 그래픽이라는 큰 틀은 같지만 변경 전이 젤다처럼 부드러운 그래픽이었다면 변경 후 좀 더 선굵은 그래픽으로 바뀌었습니다. 게임 분위기도 좀 더 어둡게 표현했더군요. 그리고 스태미나 표시나 전체적인 유아이도 변경이 되었는데요. 저는 오히려 변경 전 그래픽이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실제로 트레일러 영상에는 변경 전보다 실호요의 비중이 더 늘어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그래픽을 좀 바꾼다고 이 젤다의 그늘에서 벗어날 순 없겠지만요. 스토리는 올림푸스 신들에게 특별한 힘을 부여받은 주인공이 신들을 구하기 위한 여정을 떠난다는 북유럽 신화 세계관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날개를 이용해 활강이 가능하며 수직 상승과 하강, 그리고 부스트 등 자유롭게 활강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전투 장면을 보면 세 개의 무기를 자유롭게 swap이 가능하고 다양한 스킬 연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킬 사용에는 스태미나가 사용이 되는 것 같더군요. 또 퍼즐 요소가 존재하는 균열이 존재하며 다양한 퍼즐을 풀어나가면 보상으로 스태미나를 얻게 됩니다. 활강과 전투에는 스태미나가 필요하기에 이 스태미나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더군요. 이렇게 활강 중에 공중전투도 가능하고 중간에 스태미나 회복 포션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픈 월드 속에는 황금섬이라는 던전이 존재하며 이곳에서도 다양한 퍼즐을 풀어 보상으로 카론의 동전을 얻게 됩니다. 이 동전을 이용하여 플레이어의 스탯 및 스킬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또 다양한 기믹을 사용하는 보스전 등 전체적으로 야숨의 영향을 많이 받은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게임은 젤다 표절 논란이 있음에도 유저들의 반응은 원신과 사뭇 상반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원신이 출시 전 짱숨으로 전세계적으로 거센 욕을 먹은 거에 비하면 이 게임은 그나마 긍정적인 편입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원신은 짝퉁의 나라 중국에서 만든 게임이고 이 게임은 어쌔신 크리드라는 명작을 만들어낸 유비소프트라는 점의 차이일 겁니다. 이래서 참 이미지라는 게 중요하단 말이야. 이 나는 언제 개돼지 이미지를 벗어나지? 이런 휘바. 이모탈 피닉스 라이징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 일 플스포와 xbox, 스위치, PC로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타이틀 변경하기 전 이미 한글화를 확정했었기에 아마도 정식 한글화 버전이 출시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과연 유비소프트의 일명 어쌔신크리드 야생의 숨결이라는 별명이 붙어진 이모탈 피닉스 라이징은 우리들에게 어떤 재미를 선사할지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
Immortals: Fenyx Rising, available December third.